투세븐빗 거래소 USDT 입금 방법과 거래소 이용 방법, 그리고 첫 거래 사용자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 백 달러 받고 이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그러면 입금 방법과 USDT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 안내를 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유에스디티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금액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백 달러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정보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투세븐빗은 다른 거래소와는 다르게 얼굴 인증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회원가입이 승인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백 달러가 입금됩니다. 이 백 달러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